네, 여기를 특히나 거치팀이 가져가고 있을 상태에서는 해답법을 들고 오지 않는다면은 사실상 손해보는 싸움입니다. 그러니까 의문점이 드는 거죠. 이 손해보는 임페리얼 가드의 가드맨과 키메라만으로는 이 많은 대군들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 보입니다. 자, 경기 시작해보도록 하죠. 어, 여기 장군님은 참 멋있어. 올백, 올백 스타일에다가 수염도 촥 나왔고. 자, 스카이블루 아플님의 엘다, 매니스님의 카오스, 데몬 훈터. 아까 오늘 채팅방에서 가장 많이 나왔던 이야기가 또 데몬 훈터였었는데, 또 데몬 훈터에 대해서도 한번 봅시다. 예, 곰님의 포스 커맨더입니다. 이제 하필이면 또 상대가 임페리얼 가드네요.
An ally has secured a requisition point. An ally has secured a requisition point. An ally has taken a victory point.
We shall return it. They have us targeted. Scout here.
자, 초반에 서로 엄폐하고 교전하고 있는데, 그래도 아포테카리가 함께 힐을 주고 있기 때문에 스페이스마린 쪽 피해는 없었습니다만 포스 커맨더가 들어오게 되면서 이제 좀 달라질 것 같기도 합니다. 근데 아포테카리가 이렇게 엄폐를 풀고 이런 교전 자체가 그렇게 좋지가 않거든요. 왜냐 아포테카리 자체가 체력이 높지가 않기 때문에 아포테카리가 초반에 이렇게 교전 들어가는 건 좋을래야 좋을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아포테카리가 나왔다는 것 자체가 바보거든요. 상대가 포스 커맨더이기 때문에.
An ally has secured a requisition point.
아포 없는 스페이스마린 팀은 사실상
Here, go ahead.
뭐 없습니다, 진짜.
An ally has secured a power node.
We are losing a rec- Adding support structure.
자, 이쪽에서는 엘다가 카오스 소서러를 아주 호되게 혼쭐을 내주면서 압박하고 있고, 이 데몬 헌터 이쪽을 상황 좀 볼까요? 별거 없었네요. 건물 안에 들어가는데 제가 봤을 때 이거 자충수입니다. 이거
Support structure complete.
가드맨들이 압박을 너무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빠져나와야죠. 네.
Adding support structure.
Scouts ready.
An ally has taken a victory point.
자, 졸지에 곰님에게 아래쪽 라인을 쫙 내어줬고 아포테카는 여전히 누워있습니다.
Support structure complete. Adding power generator.
자, 데몬 헌터. 어, 근데 <laughs> 너무 엄살이 심한 거 아닌가요? 진짜 얼마 맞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도망가는 걸 보면. 정신이 나왔습니다.
Adding power generator.
자, 거치팀이 들어가서 어, 헤레틱 부대 살아 돌아왔고요. 거치팀이 들어가게 되면 여기를 커버를 되게 잘해주기 때문에 여기 전장을 좀 손쉽게 가져올 수는 있어요.
Defeat.
화염방사기라든가 수류탄이 나오기 전까지는 여기를 계속 가져갈 거라 좀 보여지고요. 지금 카오스와 그레이나이트가 함께 지금 공격을 해서 들어가려고 하고 있지만 쉽지만은 않아 보입니다. 이게 문제가 이렇게 교전을 하게 돼서 이렇게 싸우더라도 그래서 뭐 어쩔 건데 밖에 안 돼요. 네, 여기를 특히나 거치팀이 가져가고 있을 상태에서는 해답법을 들고 오지 않는다면은 사실상 손해보는 싸움입니다. 그러니까 의문점이 드는 거죠. 이 손해보는 싸움을 왜 하고 있는가? 이 적절한 이유가 없어요. 차라리 중앙 쪽을 쭉 밀어버리든가 남쪽을 지원하든가 해줘야 되거든요. 레드팀 쪽에서 선택해야 되는 건 그거였었는데 여기를 굳이 싸운다? 왜? 애가 나오는 거죠. 이득이랄 게 없, 없는 교전이었어요, 방금 싸움은.
We have lost a generator to enemy fire. Generators is under attack.
자, 둠볼트 위치가 아, 위치 좋았죠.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strategic points. An ally has taken a victory point. Adding support structure. Allied infantry are dying. We must support them. Support structure complete.
자, 중앙 쪽 교전. 중앙 쪽도 지금 발전기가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라도 털어서 좀 이득을 봐야 됩니다. 지금 위쪽에서의 지금 이득을 지금 못 봤기 때문에 중앙 쪽과 남쪽에서 이득을 봐야 되는데, 자, 슬금슬금 이 tier 준비를 하고 있군요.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strategic points.
자, 맛있어 보이는 이 발전기들 그냥 요 노드 털어가지고 송전탑 털어서 싹 다 내 걸로 가져오는 게 좋아 보이거든요.
An allied warlock has been rendered unconscious.
자, 여기서 스카이블루 아팔림의 워록 잡아내는 데 성공하고요.
Research underway. We have failed to capture the target.
자, 다시 한번 더 헌터 왔다 그냥 나가네요.
Allied warlock has been revived. The enemy is outmaneuvering us.
자, Heretic으로 거치팀 물어서 쫓아내는 거 좋았습니다. 자, 그 이상으로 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잡아! 와! 수류탄 맞아가면서까지 어떻게든 슈리케 캐로 웨폰팀 잡아내는 거 아주 좋았고요. 자, 아까 당했던 복수 그대로 해줘야죠. 대신에 블루팀은 중앙에서 압박을 선택하기로 했습니다. 이 와중에 레드팀 움브라님과 매니스님께서 삼 tier 그냥 올라가고 있고요.
We shall make it so.
제스타님이 많이 힘들어 보이네. 곰님 상태로 거의 뭐 처절하게 예, 버티고 있다, 요 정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
Additional units have become available, Commander. We are losing a power node to the enemy. Adding power generator.
자, 그레이나이트 병력들
Generator operational.
일단 도망가는 퇴각 라인에 수류탄 던져봤지만 먹혀들진 않았습니다. 얍! 둠볼트!
Ally is losing forces to enemy fire.
오, 오늘따라 둠볼트 명중률이 좋아요. 자, 위쪽에서 크게 한바탕 교전할 것 같은데 two 컬러인 블루팀과 대비돼서 아직 one 컬러라는 거. 레드팀 쪽 지원 들어와야 하지 않을까. 일단 터미네이터 믿고 카오스 드레 아니 터미네이터 카오스 드레노트 믿고 일단 버팁니다. 근데 센티널의 미사일 launcher가 좀 아프기 시작하고 장군님도 melta gun을 들었기 때문에
Don the armor of the Apothecarion.
아, 살아 돌아갈 수 있나요? 있나요? 너희가 길막만 하지 않으면, 길막만 하지 않으면, 길막만 하지 않으면 오케이. 자, 그레이나이트 지원으로 장군님 살짝 위험합니다.
방금 카오스 드레드노트 뒤질 뻔했죠? 자, 이 와중에 Force Commander, 터미네이터 Force Commander 들어왔는데, 자, 유유히 부활시키고 사라집니다. 남쪽이 지금 비어있으니까 남쪽을 밀어내는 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지금 전부 다 남쪽을 약간 좀 버린 느낌이 들거든요. 중앙과 남쪽. 자, 카오스 드레드노트가 젠취 업그레이드를 좀 했습니다. 자, 이 임페리얼 가드의 가드맨과 키메라만으로는 이 많은 대군들을 상대하는 게 좀 버거워 보입니다. 아, 젠치 카드는 신는데 약간 키메라가 좀 까불면 안 됐죠.
The enemy is capturing one of our strategic points.
아, 의미 없는 열정자원.
The enemy has destroyed one of our structures.
자, 이제 마저 남아있던 아래쪽에 발전기, 블루팀의 발전기마저 파괴해 줍니다.
Fight on and drive the enemy back.
자, 그레이나이트 터미네이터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We have three hundred points remaining.
어, 포스 하나는 기가 막히네요.
Purification vials on their way. Those who hold fast to the Emperor are